아, 일단 다리가 왜 이렇게 됐냐면 이제 밥을 집에 들어가서 화장 지우고 막 스킨케어 하고 이제 좀 이따가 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어, 나가 있거라.
배가 고파갖고 밥을 시켰는데 방에서 배달이 띵동 소리가 나서 밥을 받으러 방으로 나가다가 배달 온 거야. 예예 예 배달 밥 왔다 하고 그리고 덩실덩실 나가다가 그대로 화장실 앞에 우리 바, 내 방문이 있고 여기 엄마 방문이 있고 나랑 마주보고 있고 그 사이에 화장실 문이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 강아지가 나이가 먹어갖고 화장실로 들어가다 오줌 매려워서 들어가다 싸버렸나 봐. 내가 그 방에서 이렇게 덩실덩실 나오다 그거를 딱 이 상태에서 덩실덩실 딱 밟고 진짜 바나나 껍질 그 티비에서 나오는 것처럼 밟고 붕 떴는데 여기서 내가 그거를 아 이렇게 자빠지면은 안 되겠다 붕 나는 순간 이쪽 다리로 바닥을 팍 밟으면서 그대로 그냥 쾅 쓰러졌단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방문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방문에 여기 이렇게 꺾이는 모서리들 있잖아요. 벽. 거기를 팍 차면서 이제 쾅 넘어졌어. 그리고 오줌에 그냥 주저앉았어요. 이렇게. 근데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너무 아파갖고. 그래서 아 뭐 울었어. 너무 아파갖고. 보통 그렇게 찌면 한 몇 초 있으면 고통이 사라지잖아요. 어디 모서리에 찍히면. 그래갖고 내가 아 이러고 막 눈물이 나더라고. 너무 아파서. 그때 엄마가 막 우당탕 하니까는 와갖고 왜 이러냐면서 너 뭐 뭐 뭐냐면서 아 너무 아파 못, 못 움직이겠어. 근데 뭐, 이게 너무 깜짝 놀라고 몸에 그 힘을 있는 대로 줬더니 넘어지면서 온몸이 발발발발발 떨리더라고. 막 그래갖고 막 이렇게 떨고 있어. 너무 추워갖고. 그래갖고 엄마가 빨리 뜨거운 물에 하라고 해갖고 그래도 이 뜨거운 물에 닿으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 막 이렇게 발발 떨고 있다가 어 발가락이 너무 아파 나 미칠 것 같아 막 그랬는데 좀 괜찮아지겠지 하고서는 밥이 왔잖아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아, 발 아파. 근데 밥을 몇 숟가락 먹는데 발에서 심장 뛰는 느낌이 좀 푹푹푹푹푹 그래갖고 발을 보니까 헉, 이미 발이 이렇게 붓고 있는 거야. 색깔도 이상해지고 이쪽 발이랑 이쪽 발이랑 색깔 차이가 갑자기 생기면서 이쪽 발에 점점 붓는 거예요, 발이. 그래갖고 어머 이거 뭔가 느낌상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 그래갖고 어 이거 안 되겠는데 밥 먹자마자 이제 병원에 갔죠. 병원에 갔더니 이제 엑스레이 찍고 실금 가고 인대가 발가락이 이렇게 여기가 다쳤는데 여기가 심하게 다쳤는데 이쪽 발가락이 이렇게 뭐가 있대요. 전 잘 모르겠지만. 그래갖고 여기만 기부스를 하면은 여기 발 뒤꿈치 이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고정을 해야지 이 발가락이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매일 이제 가, 거기 가서 물리치료 받고 일주일 후, 후에 다시 엑스레이 다시 찍어, 찍기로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보면 발가락 색깔이 녹색이에요. <laughs> 발가락 색깔이 요 가운데 요거 다친 거거든요, 여기.